아멘. 어, 여러분은 여러분이 가진 것 중에 가장 가치 있는 것, 가장 값비싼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어, 정말 정말 가치 있는 거는 사실 어, 그 값을 매기가 어렵죠. 예를 들면은 여러분에게 자녀가 있다면은 지나가는 사람이 아, 당신 아이가 너무 예쁜데 제가 데려다 키우고 싶은데 얼마면 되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면은 여러분 어떻게 반응하겠습니까? 얼마 부를 겁니까? 뭐 그럴 겁니까? 예, 야, 이 미친 사람아 라고 아마 반응을 할 겁니다. 사랑하는 자녀를 어떻게 값으로 매깁니까? 얼마를 준다 할지라도 돈으로 바꿀 수 없는 게 자녀입니다. 그만큼 가치 있고 소중한 존재가 자녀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값을 매길 수 없을 만큼 정말 가치 있는 것, 소중한 것들이 있어요. 그 중에서 가장 가치 있는 게 뭘까요? 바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입니다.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지구는요, 오랜 세월이 흐르면서 저절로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이 우주를 설계하시고 만드신 분이 계세요. 인간이 살 수 있는 지구란 곳을, 지구를 만드시고 그 안에 우리 인간을 창조하셔서 살게 하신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천지창조를 하신 예수님을 가리켜서 알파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이라는 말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시작 알파이실 뿐만 아니라 또 뭐가 되시죠? 마지막이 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오메가이시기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마지막 때에 이 땅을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말입니다. 이게 알파와 오메가라는 말씀이에요. 시작이 있으면 반드시 끝이 있을 것이다. 시작을 믿지 않으면요, 끝도 믿지 않을 겁니다. 근데 시작을 믿는 사람은 반드시 마지막이 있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왜 마지막에 심판이 있죠? 마지막이 있죠? 그것은 우리 인간의 죄 때문입니다. 죄가 무엇이죠? 우리는 죄라고 하면은 법을 어기고 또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나쁜 짓을 한 것을 떠올립니다. 물론 그것도 죄가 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요, 우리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모시지 않고 우리 자신이 우리 마음의 주인이 되어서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아, 그게 뭐냐라고 말할 수 있지만은, 응? 그게 무슨 죄냐라고 하지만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주의 뜻입니다. 피조물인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우리 마음 중심에 모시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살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런데 첫사람 아담 때부터 이것을 거역을 한 거예요. 우리 인간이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거부하고 우리 자신이 주인 되어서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이게 바로 죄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간이 우리 마음의 주인 되어서 자기가 주인 되어서 살아가면은 어떨까요? 자기 자신을 신처럼 섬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 탐욕을 채우기 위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 탐욕을 채우기 위해서 살아가는 삶, 그 행하는 모든 일들이 다 죄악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는 일마다 자기가 주인 되어서 자기 탐심을 채우기 위해서 자기를 우상 삼아서 사는 자들마다 하는 일들이 다 죄악된 것들 뿐입니다. 여기 예외인 사람이 있나요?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인류는 바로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에 서, 심판대에 서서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는 처지에 놓인 것입니다. 그 죄의 대가는 뭐죠? 인간이 치러야 될 죄의 대가? 그게 바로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멸망이에요. 이런 가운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이 땅 가운데 임하셔서 뭐를 전해주셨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해주기 시작한 겁니다. 그럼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뭐죠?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내 자신의 죄를 대속하는 분으로 믿는 자마다 죄 사함의 은혜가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들마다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임하셔서 그 사람이 이 땅에 산다 할지라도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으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그 사람 안에 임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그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로 이 땅 가운데 산다 할지라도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에요. 여러분, 육신의 장막을 벗는 것과 동시에 죽음과 우리 육체가 죽는 것과 동시에 영원한 멸망 가운데 처할 수밖에 없는 우리 인생이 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듣고 하나님 나라에 속해서 하나님 백성으로 이 땅 가운데 살 수 있다면 그 길이 열리, 열린다면은 이게 얼마나 귀한 것입니까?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그 어떤 것보다 가치가 있는 겁니다. 그 어떤 것도 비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값을 매길 수가 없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뭐에 비유하셨냐면 달란트에 비유하셨어요. 달란트. 한 달란트는 육천 데나리온의 가치가 있는 것이 한 달란트입니다. 그러니까 한 데나리온이라는 것은 육천 데나리온인데 한 데나리온은 노동자가 하루에 일해서 벌어들인 품삯을 한 데나리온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육천 데나리온이면요, 약 노동자가 십육 년 동안을 받은 그 일에서 받는 월급을 한 푼도 안 쓰고 모아, 꼬박 모아야지 모을 수 있는 돈이 육천 데나리온입니다. 현재 가치로 환산을 하면요, 이것이 이십억 원 정도 되는 어마어마한 금액이에요. 예수님께서는요, 한 주인이 타국에 가면서 자기 종들에게 이 어마어마한 금액을 맡겼다고 말합니다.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씩을 맡기고 간 거예요. 이 어마어마한 금액을 맡은 종들은 어떻게 하죠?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은 즉시로 가가지고 장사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장사. 이게 무슨 말이죠? 이 종들은요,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은 이 달란트의 가치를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내가 얼마나 큰 금액을 받았는지, 얼마나 값진 것을 받았는지를 아는 거예요. 다섯 달란트면요, 금액으로 환산하면 백억입니다. 백억. 그러니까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 받은 종들은 자기가 받은 달란트를 그냥 가지고 있질 않고 나가서 장사를 시작했다고 말합니다. 장사, 이윤을 남기기 위해서. 받은 것을 다시 남기기 위해서 장사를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장사를 할 때 제일 필요한 게 뭐죠? 자본이 필요합니다. 자본. 자본이 없이 장사를 할 수가 없어요. 우리 교회 앞에 건물에 그 식당을 하는 우리 그 우리 그 청년, 우리 그 사장을 보면은 처음에는 완전히 빚을 내서 식당을 시작을 했습니다. 자기 말로는 모든 자기에 있는 재산 다 털고 은행 빚을 해가지고 거기다가 식당에다 다 집어넣은 거예요. 자기 목숨, 전 재산이 거기에 다 걸려 있다고 말을 했어요. 그래서 보증금마저 다 빼가지고 이 사업에 털어넣으니까는 집이 없는 거예요. 자기가 쉴 수 있는 집이 없어서 몇 달 동안을 이 식당 바닥에다가 자리를 펴놓고 먹고 자고 생활을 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됐죠? 지금은 이제 줄을 서서 사람들이 먹는 식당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식당 하나를 더 차려야 되겠다라고 이제 계획을 하고 있어요. 근데 모든 종들은 몇 달란트를 받았다고 하죠? 한 달란트 이상을 주인으로부터 받은 겁니다. 그러니까는 어떤 종이든지 적어도 이십억 원 이상으로 시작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나라 복음에 우리가 더할 게 없는 거예요. 우리가 더 뭔가를 더 해야 되는 게 없어요. 이 하나님 나라 복음은요, 그 복음 자체만으로 한 생명을 살릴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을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삼는 것입니다. 그걸로 충분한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 복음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가치를 아는 사람은요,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종들처럼 그냥 가지고 있질 않는 겁니다. 두 종들이 그 달란트를 받자마자 즉시로 가가지고 그것을 장사를 시작했던 것처럼 하나님 나라 복음을 가진 사람은요, 내가 가진 이 복음이 얼마나 가치가 있는지를 알기 때문에 남기려고 하는 거예요. 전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 나라에 속한 그 속하게 된 자는요, 처음에는 내가 나 혼자 이 하나님 나라 복음을 가지고 내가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가 되잖아요. 이거를 나누게 되면 어떻게 되죠? 하나님 나라 복음을 나누면은 반으로 줄어드나요? 줄어드는 게 아니라 늘어나는 거예요. 배가 됩니다. 하나님 나라 복음의 가치는요, 두 사람이 나누어 가신다고 해서 이게 줄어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이 되어서 두 배가 되는 겁니다. 남는 거예요. 이게 남기는 겁니다. 그래서 종들은 장사에서 달란트를 남겼다고 하는데, 우리는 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어떻게 남기죠? 장사합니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어떻게 남기느냐? 이제 다음 주에 미얀마 비전 트립으로 다섯 명이 이제 미얀마로 들어가게 됩니다. 지금 그곳에는요, 세 분의 선교사님, 후원 선교사님까지 한 분 더 하면 네 명의 선교사님 가정들이 그 학교를 섬기고 계세요. 그리고 일곱 명의 그 교수들이 있고 또 세 명의 유치원 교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직원들이 있어요.
스물다섯 명의 그 학교 신학생들이 있고요. 그 베델교회는요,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레인보우 유치원에는 사십오 명의 아이들이 등록돼서 매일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이곳은요, 이천십사 년도만 해도 아무것도 없었던 허벌판이었어요. 그냥 그 넓은 그냥 대지에 잡목들만 이렇게 자라고 있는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원로 목사님 부부가 네 명의 교수들과 함께 스물다섯 명의 학생들을 모집을 했어요. 그래서 그 학생들을 데리고 그 허벌판에다가 대나무를 가지고 강의동을 만들었습니다. 기숙사 방, 방들을 만들었어요. 남자 방, 여자 방, 또 교수 방. 그렇게 만들어가지고 학교를 시작했습니다. 아주 열악한 환경인데 학생들과 함께 거기서 먹고 자고 생활을 하는 거예요. 아주 열악한 환경에서 학생들이 이제 돌아가면서 어, 몇 명이 당번을 정해가지고 밥을 하고 설거지를 하고 섬기는 일을 하는 겁니다. 그때까지 초창기만 해도 돼지를 키웠어요. 돼지 키우는 일도 하고 학생들이 나무를 주워다가 불을 떼가지고 매일 하루 세 끼씩을 이제 밥을 해대는 겁니다. 왜, 왜 이런, 이런, 왜 이렇게, 왜 이런 일을 하는 거죠? 그 땅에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남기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그 하나님 나라 복음을 남기는 일에 동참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아시다시피 물질로 돕기 시작하고 또 직접 가서 이천십오 년부터 시작해서 십오 년, 십육 년, 십칠 년, 십팔 년까지 계속 매년 어, 한두 번씩 계속 한 해 한두 번씩 계속 가서 단기, 단기 그 짧은 기간 동안에 가서 행사들을 하면서 이제 격려하고 또 선교사님들을 후원하는 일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남기는 일에 헌신을 해왔어요. 그 중에서 정말 물질로 헌신한 분들이 계세요. 그 큰 목돈들을 기꺼이 내놓는 겁니다. 자신의 노후 생활비라고 해서 가지고 있던 큰 목돈들이에요. 그리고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금붙이, 금목걸이도 내놓고 거기 지역에 그 우물을 개발하는 일에 좀 써달라고 그렇게 물질로 헌신한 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곳에 기숙, 유치원이 지어지고 기숙사들이 지어지고, 예, 그 이제 남자 기숙사 본관이 이제 지어진 것입니다. 어디 그뿐인가요? 코로나로 인해서 그 원로 목사님 부부가 이천이십 년에 급하게 이제 귀국을 하시게 됐어요. 더 이상 거기에 있으면은 의료시설이라든가 뭐 이런 모든 생활들이 열악하기 때문에 너무 위험하다고 해서 급하게 표를 구해서 나오게 됐어요. 그런데 그 와중에 안 나오신 분들이 있었어요. 우리 지금 학교를 섬기고 있는 선교사님들이에요. 이분들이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치료시설도 없고 약도 없는, 어, 백신도 없는 그런 상황에 이분들이 들어오질 않는 거예요. 계속 거기에 머무르는 겁니다. 그 와중에 코로나에 걸려서 돌아가신 선교사님, 그 지엠에스 선교부에 선교사님도 계세요. 그런데도 우리는 여기서 여기 남겠다 해가지고 계속 학교에 남아서 자리를 지켰습니다. 그러니까 이분들의 헌신이 없었다면요, 아마 그 이 코로나 기간 중에 학교가 아마 공동화가 돼가지고 어, 큰 어려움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이분들이 그 코로나 와중에도 학교를 끝까지 계속 지키고 학교를 더 오히려 더 잘 섬기기 시작하고 그 와중에 계속 구제하는 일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베델교회가 그때 백이십 명으로 이렇게 크게 부흥하게 된 그 이유가 이 코로나 기간 중에 구제하는 일들을 통해서 이렇게 교회 많은 성도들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그 코로나의 그 상황의 위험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흔들리지 않고 계속해서 그 자리를 지켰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난, 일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왜, 왜 이런 분들이 이렇게, 왜 헌신을 이렇게 합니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가치를 알기 때문이에요. 내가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로 예수님을 내가 모시고 살아가는 그 영광을 내가 맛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나만 가지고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자들이 있기 때문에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을 나만 모시고 있는 게 아니라 남겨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완전한 낭비예요. 낭비. 아니, 왜 그 많은 돈을 그런 데다 기부하고 그런 데다 쓸까? 아니, 여러 가지 삶이 있는데 왜 삶을, 자기 인생을 거기다가 이렇게 허비하는가? 라고 의아해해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가치를 모르니까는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왜 인생을 그런 데다 낭비를 할까? 인생에 낙이 없나?
그런데 하나님 나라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된 사람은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심을 믿고 한 사람이라도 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삼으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한 번이라도 들어보면 좋은데 주님 오실 때까지 듣지를 못하면은 그게 얼마나 억울한 일입니까? 불행한 일이에요. 예수님은요, 내가 마지막 때에 오셔서 결산을 하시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결산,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결산을 하실 때는 뭐를 보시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얼마나 남겼느냐를 보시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복음을 위해서 얼마나 너가 헌신했느냐라는 것을 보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임하셔서 하시고자 하는 일이 뭐죠? 우리 하나님 나라 백성을 다시 회복시키고자 하는 것이잖아요. 그 일에 우리가 얼마나 그 은혜를 누리고 있느냐, 그리고 그 받은 것을 얼마나 남겼느냐, 그걸 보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런 겁니까? 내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놀라운 은혜를 누렸기 때문에 나도 그거를 남기고자 하는 것입니다. 누린 자라면은 남기고자 할 거예요. 그 은혜 아래, 은혜 아래 살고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당연히 그걸 나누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주님이 결산을 하신다는 거예요. 주님이 그것을 위해서 피를 흘리시고 자신을 내어주셨기 때문에 그걸 받은 사람들을 가지고 결산을 하시겠다는 겁니다. 다른 걸 보신다는 게 아니에요. 이게 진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위해서 헌신했던 사람들은요, 바로 예수님의 큰 칭찬과 함께 큰 상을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뭐 그런 인생을 살아가나, 왜 그런 인생을 허비하나라고 생각하지만 그동안 흘렸던 땀과 눈물과 피를 주님이 닦아주시고 위로해 주십니다. 정말 수고했다. 내가 흘렸던 피를 너도 흘렸구나. 내가 흘렸던 눈물을 너도 흘렸구나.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고 격려하시고 상을 베풀어 주신다고 약속을 하시는 겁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아, 저는 예수님 덕분에요, 복을 많이 받았습니다. 아, 하고 있던 사업이요, 내가 예수 믿고 나서 사업이 잘 돼가지고 아, 부족함도 없고요, 정말 떵떵거리면서 어, 남부럽지 않은 삶을 살게 됐어요. 아, 우리 자식들도요, 복을 받아가지고 얼마나 잘 됐는지 딴 사람들이 다 부러워해요 라고 한다면 이 사람은요, 예수님께서 왜 내게 예수님이 피를 흘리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주셨는지 전혀 모르는 사람입니다. 왜 예수님이 대속의 제물이 됐는지 모르는 사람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나에게 복 주시고 나 그냥 이 땅에서 그냥 잘 먹고 잘 사는 일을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구나라고 착각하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죠? 한 달란트의 가치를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걸 땅에다 꼭꼭 묻어두는 사람과 같은 것입니다. 한 달란트를 땅에다 묻어두던 사람이 뭐라고 변명을 하죠? 아, 주인님은요, 굳으신 분이라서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뿌리지 않은 데서 곡식을 모으시는 분이십니다. 한마디로 뭐라고 하죠? 불로소득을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이런 주인님께 제가 잘못 걸리면 안 되니까 이거 제가 잘못 건드렸다 이게 다 날리면 안 돼서 이거를 꼭꼭 고이고이 잘 간수해뒀다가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라고 하면서 주님께 내놓은 거예요. 이게 한 달란트 받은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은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받았어요. 근데 그 나라를 누리지 못한 사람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로서의 삶을 전혀 살지 않은 사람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그 사람을 하나님 나라 백성 되게 하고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을 살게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복음은 받았지만은 전혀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을 살지 않는 거예요. 이 땅에 속한, 하나님 나라에 속해서 속한 자로 살아야 되는데 이 땅에 속한 사람으로, 이 세상에 속한 사람으로 그냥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인은 이 사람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죠? 왜 원금은 가지고 오면서 이자는 안 챙겨오느냐라고 책망하는 겁니다. 원금인, 원금이 뭡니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잖아요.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자기가 구원받는 게 이자입니다. 이자.
자기 하나가 구원받아서 하나가 더 늘어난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은 본인조차도 구원받지 못한 거예요. 이자조차도, 자기조차도 구원하지 못한 거예요. 복음으로. 그냥 하나님 나라 복음을 받은 거 원금 그대로 그냥 여기 있습니다. 복음 여기 있어요. 돌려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 복음을 남기지 못한다 할지라도 자기 자신만이라도 구원함을 얻는다면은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흘렸었던 그 피와 십자가의 은혜는 헛되지 않을 겁니다. 그 일을 위해서 주님이 피를 흘리셨는데 나 하나라도 구원받으면은 헛된 일은 아니죠. 내 자신만이라도 내가 구원을 얻고 하나님 나라 백성 되었으면은 주님의 피가 헛되지는 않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 복음을 받았다고 말은 하는데 실제로는 다른 사람은커녕 알고 보니까 나도 구원 못 받은 거예요. 나도 그 복음으로 구원함을 얻지 못했어요. 그러면서도 주님 앞에 나와서는 뭐라고 말하죠? 하나님 나라 복음을 받은 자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런 사람을 엄히 꾸짖고 책망을 하시는 겁니다. 이 쓸모없는 이종을 바깥 어둠 속으로 내쫓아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될 것이다. 주님의 피의 공로를, 십자가의 대속의 그 은혜를 무참하게 짓밟아버린 사람입니다. 무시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요, 우리가 받은 하나님 나라의 이 복음을 가지고 복음대로 살아갈 뿐만 아니라 그걸 남기는 것입니다. 남겨야 돼요. 우리 자신이 하나님 나라의 그 복음이 얼마나 귀한지를 안다면은 그거를 즉시 가서 남기려고 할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 복음을 어떤 식으로든지 전하기만 하면은, 전하는 일에 헌신하기만 한다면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요, 점점점 줄어드는 게 아니라 점점 점점 배가가 됩니다. 늘어나는 겁니다. 나누지 않으니까 이게 줄어드는 거예요. 나누면은 늘어나게 돼 있어요. 이게 하나, 놀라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법칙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받은 자들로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결산하시는 그날에 우리가 기쁨으로 주님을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쁨으로 하나님 나라 복음을 가지고 우리가 남긴 것을 가지고 주님 앞에 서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뿐만 아니라 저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에 속하게 된 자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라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저만이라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정말 주님 앞에 우리가 부끄럽고 책망받고 정말 밖에 쫓겨나가지고 슬피 울며 이를 갈고 있어서는 결코 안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좀 같이 깨닫고 우리 모든 교회 성도들, 저와 우리 모든 교회 성도님들이 정말 한마음이 되어서 내가 하나님 나라 이 복음 전하는 일에 힘써야 되겠다. 내 자신의 삶을 이 일을 위해서 내가 헌신을 해야 되겠다 라고 각오하고 주님 앞에 실제로 우리의 삶을 주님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해 나가는 저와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